제가 그래도 국민의힘 특히 한동훈 위원장을 좀 영남에서 지켜줬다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 하면
네.
그 영남에 계신 분들이 지민 비조가 아니라 지국 비조를 해줬어요.
지국비조를 예.
네. 비례는 내가 조국 혁신당을 찍는데
진짜요? 예. 예.
그래도 지역은 해줄게. 가 된 겁니다.
네. 이걸 한번 보긴 봐야겠네요. 예, 예, 예. 그 정당 비례대표 그거 지역별 나올 텐데.
그렇죠. 그렇죠.
예.
그걸, 예, 그거를 왜 그렇게 해줬냐면, 음, 사실은 그런 게 있었던 거죠.
지국비조. 네. 네.
지금보다 더 해주면 정말 윤 대통령 못 지킨다.
그렇죠.
미워도 내 새끼다. 라는 그 기조가 있었던 거고,
음, 음, 음. 예, 예.
음, 아마 그쪽 분들, 그러니까 영남권 분들도 이백 석에 대한 공포가 있었을 거예요.
네, 센터장님 말씀대로 지국비조라면 되게 이게 저는 재미, 그러니까 원래 원래 영남 쪽에서 혹시 그러니까 비례대표랑 정당, 그러니까 조국 조국혁신당이 태- 나타나기 전에 민주당이 몰아주거나 국민의힘에 몰아줬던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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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면 교차 투표를 했나요? 원래? 아니면은
어, 교차 투표할 대상이 없었어요.
그냥 그렇게 그냥 몰아줬던 거예요? 민주당 아니면은 국민의힘 이렇게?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뭐냐 하면 옛날에, 예전에 우리 호남권에 국민의 당이 나타나서
네. 네. 네.
저기 비례대표 제이 당 한 적 있죠.
네.
조국혁신당이 그 역할을 했을 거예요. 영남판 국민의당.
그렇죠.
예. 근데 다만 국민의당보다도 훨씬 더 우리는 비례정당이야라는 걸 확실하게 얘기해줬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비례에서 그 영남권의 느낌은 어떤, 어, 영남권에서 느끼는 조국혁신당의 느낌은 뭐냐 하면 국민의당도 지, 아, 국민의힘도 지금은 마음에 안 들어.
네.
근데 민주당 찍기는 좀 애매해.
네.
그랬던 분들이 아, 그래 부산 사람 해서 찍어주신 게 꽤 있을 거다라는 얘기죠.
네.
그러니까 그 문재인이나 노무현이라는 개인한테
예.
받던 그 정서가 조국혁신당으로 간 거죠.
음.
당에다가 그걸 줬기 때문에 지역구에서는 조국혁신당을 찍어주려고 해도 후보가 없었으니까 그러면 둘 중에 누구를 봐야 될 거냐? 민주당을 찍어주면 너무 커져버릴 것 같으니까
네.
고민하시던 분들이 전부 다 국민의힘 쪽으로 들어갔고, 따라서 한동훈 위원장이 얘기했던 읍소 전략,
예. 네.
개헌 저지 읍소 전략이 가장 잘 통한 데가 낙동강 벨트입니다.
영남이다. 네 어떤 <unintelligible>
예.
아 근데 이게 전혀 다른 성격의 정당과 지역구 후보에 준 거잖아요. 이게 그 그게 진짜 한번 보긴 봐야 되고 확인을 우리가 한번 해 봐야겠지만 그렇게 된 것 같거든요, 제가 봐도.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재밌습니다 이게. 왜냐면 <laughs> 도저히 양립할 수 없는 그 집단에 표를 준 거니까.
재밌습니다. 음.
비슷한 뭐 정당이죠. 예를 들어서 뭐 개혁신당이 표를 주고 무슨 지역구는 이렇게 주거나 이건 또 아니고. 예예.
<clears throat> 다음에 만약에 조국 대표가 사법 리스크 없이 다음 그 지방선거 총선에 나올 수 있다면
네.
과연 조국 대표가 부산에 지역구로 출마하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
궁금합니다. 옛날에 그 문재인이 사상 나와서 된 것 된 것처럼 될 수 있을까요?
그게 궁금해요. 그렇죠.
예예예.
그렇죠. 그렇게 되고 나서 다음에, 아, 이번에 이재명 주고 다음 주자로 조국이 나타나서 대선을 노린다?
네.
라는 구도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일단은 여러 가지 산이 있을 텐데 그러니까 대법원에서 이게 파기환송 나오기는 솔직히 어려워 보이거든요, 솔직히.
예. 그렇죠. 왜냐하면은 그 대법원이라는 곳은 구조 자체가 그 사건 자체를 다루는 게 아니라 사건에 대한 심리가 제대로 됐느냐를 다루는 곳이기 때문에.
예예. 그렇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법률심이잖아요. 그래서 그게 파기환송 나오기는 너무 어려워 보이고 그러면은 그러니까 유죄가 인용돼서 감옥 간다 치면은 이걸 이제 사면을 해 주면 나중에 다시 나올 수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사면이 윤석열 정부가 지금 삼 년 있는데 아직. 예.
피선거권이 십 년 정도 아마 제한이 될 거고, 최소한 삼 년은 활동을 못 할 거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재명이 돼서 사면해 주는 방향이 있는데 그것도 뭐 확실하지 않은 거 대선은 아예 다른 게임이니까.
그렇죠.
예.
그렇죠. 이재명이 되게 만들어 놓고 가야죠.
<laughs> 그러네요.
가더라도.
<laughs> 빵에 가더라도.
예, 가더라도 그렇게 가야 되고, 그래서 나 말고 다른 열 몇 분의 분들한테 최대한 협조해라 라는 얘기가 나올, 나올 거예요.
예예예. 네. 예. 아니 뭐 송영길처럼 뭐 옥중 지휘 하나요? 옥중 지휘? <laughs> 또.
아, 가능성 없, 아주 없진 않습니다.
근데 근데 감옥에 가는 게 그렇게 나쁘지 않을 것 같은 게 또 그 바로 승계 받잖아요.
왜냐하면 그렇죠.
승계 받기도 하고 피해자 코스프레 되잖아요. 진보당 양상하던 거 뭐 우리가 탄압받고 막 통진당 탄압받고 이런 것처럼.
그렇죠. 예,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조국이 지금까지는 법학자 조국의 스토리였어요.
네.
지금까지 조국 대표의 삶은 법학자 조국의 스토리였는데 상당 이후로는 이제 정치인 조국의 스토리가 될 겁니다.
네.
근데 정치인 조국의 스토리는 핍박받으면서 시작했거든요.
네네네. 네.
근데 그 결과로 감옥을 한번 갔다 오시면 대표적인 친반윤 인사가 될 겁니다.
네. 네.
탄압받은 반윤 인사.
네.
이재명과 더불어 투톱이 되는 거죠.
네.
야권에서.
네.
야권 잠룡을 키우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음. 그렇습니다. 그 <clears throat> 조국혁신당 어쨌든 이십사 퍼센트 받았고요.
네.
예, 열두 석을 확보했습니다.
네.
이게 예상했던 것과 비슷한 수치 같은데, 예, 코멘트 한번 해주신다면.
네. 그렇죠. 텐 플러스였으니까. 네. 아, 제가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유권자들 무섭다.
무섭다.
예.
예.
왜 무섭냐면 돌풍이라고는 했지만 삼 당밖에 못했어요.
네. 음.
이 등하고 비슷한 삼 등을 만들어서 둘이 합쳐서 일 등을 견제하기는 했는데
네.
선을 딱 명확하게 이, 제시해 준 거예요.
그렇죠.
그 더불어민주당은 뛰어넘지 못해.
그러네요.
그 몰빵론이 통했다는 게 그겁니다.
그러니까 이십육 대 이십사인데 비슷하긴 한데, 아니, 제가 느낀 게, 우리 그 사 년 전에 그, 그러니까 더불어시민당이 그 당시에 그 국민의힘 위성정당이랑 비슷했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득표율이. 어쨌든 지금 합치면은 압도적 이기는 거니까 사십팔 대 삼십육이니까.
그렇죠.
네. 와, 이거 지금 조국 말에 따르면은 넓히긴 넓혔네요, 진짜. <laughs> 제, 저희, 그러니까 저는 이제 당연히 진짜 마지막이라 그랬는데 녹색정의당 찍어줬거든요.
그렇죠. 네.
마지막으로. 그다음에 지역구는 진보당을 그냥 안 하려다가, 그러니까 진보당 위성정당 들어갔으니까 이제 안 하려고 하다가 저희 이제 세 번 연속 나온 윤민호 후보가 있어가지고 찍어줬는데 십오 퍼센트 넘겼어요.
저, 저도 찍었죠. 예.
그래서 떨어지긴 했지만 민주당을 이길 수는 없으니까 떨어지긴 했지만 그랬는데 어제 가족들 만났는데 전부 다 우리 엄마도 그렇고 아빠도 그렇고 형도 그렇고 다 조국혁신당 찍었대요.
네.
예. <laughs> 그러니까 민주당에서 민주당이 아닌 선택지가 생기긴 한 거예요.
<laughs>
예, 예, 예.
그렇죠.
이게 뭐 민주, 뭐 더 강성 민주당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러니까 새로운 미래는 전혀 선택지가 안 된 거죠.
그렇죠.
예, 예. 거의 폭망이니까 새로운 미래는 지금.
자, 쉽게 말씀을 드릴게요.
예, 예, 예.
자, 메뉴가 세 가지가 있어요.
네.
하나는 굉장히 자극적이고, 하나는 늘 먹던 맛이고, 하나는 달라졌다고 하는데 뭔지 잘 모르겠어요.
예. 네.
어느 거 드실래요?
불닭볶음면 전 먹어야죠. 새로 나온 거.
그렇죠. 새로 나오고 자극적인 걸 먹는 거예요.
<laughs>
똑같은 거예요.
새로 나온 불닭볶음면 먹고 신라면은 옛날에 많이 먹어봤으니까.
응. 그렇죠.
어, 그래도 인기는 여전히 있지만.
그렇죠.
어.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게 이재명 대표한테 실망한 사람들이 조국혁신당을 찍은 게 아니에요.
네. 네.
좀 더 강하게, 선명하게, 야당답게를 이야기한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그 민주당에 표를 주신 분들이 이구동성 하시는 얘기가 대통령답지 못한 윤석열 보기 싫다거든요.
네.
대통령이 대통령답지 못한데 왜 야당에서 큰 소리 못 치고 왜 야당이 야당답지 못하게 이렇게 표, 이렇게 석을 줬는데 라고 얘기를 하는 거란 말이죠.
네. 그러니까 그 한동훈과 윤석 한동훈이 계속 범죄자들이랑 무슨 뭐 상대를 하냐라고 하듯이 그렇게 못지않게 해야 되는데 예.
그렇죠.
그렇게 못 한다는 거죠.
그렇죠.
강하게 한다고 하는데 민주당 이재명 근데 더 세게 해야 된다 이거죠.
그렇죠.
예.
그걸 보여준 게 쟤네처럼 해로 나타난 게 조국 혁신당이에요.
그렇죠. 조국이 셌죠. 삼 년 너무 길다부터 시작해서 예예.
응. 그렇죠.
한동훈 특검법 탁 나오고 그다음에 손 그 절도적으로 흔드는 거 있죠. 조국 할 때 막 이렇게 손 이게 이것도 참 이게 뭐랄까 절도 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렇죠. 응.
참 진짜.
그러니까 저희 같은 고관여층에서 평론하고 있다고 하고 옆에 저 지켜보는 사람, 관찰자의 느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거기서 위험성을 느끼지만 일반 유권, 유권자들은 카타르시스를 느낍니다.
<laughs> 예. 네. 그렇죠.
그게 문제가 있는 거죠.